안녕하세요. 우리 사회의 훈훈한 소식을 알리는 노컷미담입니다. 오늘은 경찰과 주민들이 서로 협력해 화재를 진압한 사연을 전해드리려 합니다. 지난 오일 오후 한 시 오 분쯤 제주시 내도동 주차장에서 굉음과 함께 불이 났습니다. 사 분 뒤 소방 공동 대응 요청을 받은 경찰은 외도파출소 순찰차를 현장에 출동시켰습니다. 현장에 도착한 강봉수, 김석철 경위는 지하 입구 보조건축물에서 연기가 피어오르는 걸 목격했는데요. 즉시 순찰차 내 비치된 소화기로 화재 진압을 시도했지만 거센 불길을 잡기엔 역부족이었죠. 이들은 즉시 확성기를 사용해 화재가 발생했다, 소화기 가져다 달라고 다급히 방송했습니다. 그러자 놀라운 일이 펼쳐졌습니다. 방송을 들은 주민들이 하나둘 소화기를 들고 밖으로 나온 거죠. 소화기를 들지 않은 주민들도 현장에서 대피 안내를 하는 등 힘을 보탰습니다. 주민들의 도움으로 경찰은 현장 도착 오 분 만에 큰 불씨를 잡을 수 있었습니다. 재빠른 조치로 더 큰 재산 피해를 막고 인명피해도 피할 수 있었던 거죠. 소방당국은 담배꽁초 부주의로 인한 화재로 추측하고 있지만 정확한 경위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경찰과 주민들의 협력으로 화재 진압에 나선 사연 어떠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달아주세요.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